운찬아 고맙다 <laughs> 그러셔서 제가 눈물도 났고 선생님도 조금
네. 네.
감정이 좀 폭발하신 것 같은 느낌을. 지난 6월 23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이 책이 세상에 많이 알려져서 저와 같은 사랑받는 학생도 좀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학생을 키우는 교수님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학생들 가르치는 선생이기 때문에 두 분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많은 반성을 했어요.
네, 그렇구나.
<laughs> 예. 담담한데 가슴을 후려치는 감동이 있는 책이었어요. 좋은 은사님을 만난 거는 굉장한 행운이니까요. 교수님께서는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는 것, 즉 서번트 리더십을 서울대 총장으로 일하시거나 총리직을 수행하실 때 선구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지금이야 서번트 리더십이란 말이 흔하게 들리지만 그 당시만 했어도 굉장히 생경한 단어였거든요. 서번트 리더십에 대한 교수님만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제 어릴 때 그 어머니가 이런 말씀을 항상 하셨어요. 자네 집안에 지금 정승이 5대째 끊겼다고 그러네.
네.
공부 열심히 해서 정승이 돼야지 <laughs> 말씀하셨는데 거짓말이었어요.
네. 네. <laughs>
저한테 열심히 살라고 하신 말씀이겠죠.
그러시겠죠. 예.
하여튼 정승이 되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뭐라 그러시냐면은 만약에 가마를 태워준다면 누가 그 가마꾼을 먼저 생각하게 하는 말씀을 하셔서 총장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네.
서울대학교 당시에 1,800명 교수가 있었는데 <laughs> 뭐라고 그러냐면 서울대학은 지금 부총장 하나에 총장 1,799명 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총장이고 부총장은 부총장이라 할 수 없이 부총장이고 나머지 교수는 다 총장이다.
네.
그때 교수평의회를 만들어서 교수평의회. 그러니까 정부식으로 하면 총장실은 대통령하고 그 스태프들이 일하는 데라면은 평의회는 국회라, 평의회의장이 국회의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평의회가 결의하는 건 거의 다 따랐습니다.
아주 일찌감치 민주적인 대학 운영을 하셨군요.
믿어야 돼요. 민주주의는 정말 믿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무슨 민주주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서로에 대한 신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서울대 총장님으로 일하실 때 제도들을 많이 만드셨고, 기억에 남는 제도 있으시면?
참 많아요. 하나는 지역균형 선발제. 총장 되자마자 학생처장한테 물어봤답니다. 서울대학교 학생이 어떻게 구성돼 있냐?
네.
그랬더니 100명 중에 46명은 서울 사람이고 26사람은 강남 사람이고 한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야, 잘못하면 우리가 국립대학인데 서울시립대학 되겠다.
네.
더 지나치면 서울시 강남 구립대학 되겠다.
<laughs>
정치적 용어로 쓰는 형평의 개념도 좀 있지만 그보다는 서울대학교라는 조직을 다양화해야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다른 의견, 사상을 듣게 되고 다른 의견이 새로운 의견이 되고 우리 조직이 더 창조적이 될 거다. 그런 취지에서 지역균형 선발 제도가 있고요. 하도 매스컴에서 서울대학에 여교수가 너무 없다 그래갖고 그때 10% 잘 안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교육부에 가갖고 당시 지은희 장관이었나? 하여튼 여성부 장관하고 교육부 장관하고 두 분을 다 만나서 매스컴에서 이렇게 우리 서울대학 여교수 없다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냐 그래서 한 50명만 띄워주십시오. 그랬더니 40명 줬어요.
네. 어.
그래서 전부 여교수만 뽑은 적이 있습니다.
아, 예.
교수 뽑을 때 3명 뽑을 때 적어도 한 명은 서울대학교 출신 아닌 사람을 뽑자.
네. 그때 그러셨죠. 진화라고 하는 것이 다양성이 없으면 진화가 안 되는 것이니까요.
네, 네, 네.
창의성이 나올 수가 없죠. 다양하지 않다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대학이라는 데가 우선 기초를 튼튼히 하고 전공 과목 공부해야 되는데 <laughs> 그 전까지도 1, 2학년 때 배우는 건 그냥 교양 과목이라고 해서 적당히 넘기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 이걸 갖다가 기초교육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기초교육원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소수정예로 해서 아마 이건 다들 놀랄 거죠. 서울대학교 정원을 제가 입학 정원을 4,000에서 3,000으로 줄였습니다. 뭐 아직까지도 욕먹고 있죠, 제가.
<laughs>
우선 어떤 사람들이 욕하냐면은 1,000명의 분이 내는 등록금이 줄어들었다.
네.